성관 이가 부정, 선 거를 저지르 는것을 국민 들이, 알아야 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부정 척결하자. 부정선거 체결하자. 부정선거 체결하자. 부정선거 수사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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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관위는 해치하라. 선관위을해체하라 선관위를 해치하라. 선관위을해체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국민이여 깨어나라. 부정선거로 나라가 망해진다. 부정선거로 나라가 망했습니다. 부정선거로 나라가 망해진다. 부정선거로 나라가 망했습니다. 부정선거로, 나라가 망했습니다. 부정선거로, 공산적화된다. 부정선거로 공산적화된다. 부정선거로 공산적화된다. 부정선거로 공산적화된다. 부정선거로 공산적화된다. 부정선거를 수사하라. 부정선거를 수사하라. 부정선거를 수사하라. 부정선거를 수사하라. 중앙선관위를 해체하라. 중앙선관위를 해체하라. 중앙 선관위를 해체하라 중앙 성관위를 해라 중앙 관 위원장을 파면하라 성관 위원장을 파면하라 성관 위원장을 파면하라 성관 위원장을 파면하라 부정선거 척결만이 나라를 구할 수 있다 부정선거 척결만이 나라를 구할 수 있다 부정선거 이 나라를 구수이나라사하라 중앙 성관위 해체 성관위 해체하라, 중앙선관위 해체하라.

화이팅! 의병 대장이 화이팅! 같이 네, 가셔야 합 아, 여기서 이제네들이 <laughs> 제지하는 거야. 이거. <laughs> 이렇게 촬영할 때 옆에 같이 서주면 감사합니다. 네. 네. 부당 선거 수사하라. 부정 선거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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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선거 수사라 부정 선거 수사하라. 부 선거 수사정 선거 수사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 부정선거, 수사하라!